월코트 이 경기 삼 부 삼 조 매봉비 대 강남, 강남 대 매봉비 월코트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.
유월 십오일 일요일 강남구 영희초등학교입니다. 강남구 대회 초청부 예선전 삼봉대 우리 강북 삼봉대 성동우리 이십일 점 반세트. 김태현, 강진구, 김동혁, 김범태. 자, 강북 삼봉과 성동우리는 자주 만났었습니다. 대회에서. 자, 김범태 리시브 좋고, 자, 강진구 바로 가야 됩니다. 김태현. 예, 김태현 비씨키 강력한 안축 비씨키 통했습니다. 이 대 일 앞서가고 있는 삼봉.
사 코트 이 경기 초청부 팔 조 화랑 대 캠코, 캠코 대 화랑 사 코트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.
김범태 서브. 아, 성동우리 정영규. 자, 이 대 이. 조정환 서브. 김동혁 리시브. 자, 강진구 올리고 김태현.
육 코트 이 경기 일 부 삼 조 구리 백호 A 대 강호, 강호 대 구리 백호 A 육 코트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
자, 삼 대 이. 김범태 서브.
네, 두 개째입니다. 정영교 삼 대 삼. 자, 이십일 점 단판. 조정한 서브. 사 대 삼. 성동우리 역전.
자, 안내부 중에 기념품 안 받으신 팀들은 기념품 받아가세요. 게임 안 하고 계시는 안내부 팀 중에 기념품 안, 안 받으신 팀들은 기념품 받아가십시오.
아, 김태원 잘 살렸습니다. 사 대 사. 자, 방금 성동우리 안테나입니다.
십일 코트 이 경기 관내승부 사 조 발칸비 대 매봉시, 매봉시 대 발칸비 십일 코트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.
안테나. 네, 성동우리가 전력이 조금 약화된 것 같습니다. 김범태 서브. 네, C킥. 오 대 사. 삼봉 다시 앞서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안축 김태원 대 기교 정영교의 대결. 역대 전적 성동우리에게서 강북 삼봉이 좀 뒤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서력전. 자, 오 대 사, 이십일 점 단판. 김범태 서브. 네, 하이 서브. 아, 리시브 짧아요. 토스 잘 됐습니다. 아, 네, 지금 세 개째 당하고 있습니다. 세 개. 비껴차기. 정영교. 자, 저 공격 더 먹으면 안 돼요. 지금 세 개 먹었습니다. 자, 리시브 좀 더. 아, 네. 퍼올렸습니다. 다시 육 대 오 앞서가는 성동우리. 자, 지금 강북 삼봉 리시브가 좀 덜 되고 있습니다. 리시브 정비. 자, 평범한 서브입니다.
아, 네, 운 좋습니다. 네트 맞고 넘어갔습니다. 육 대 육. 어, 안 돼, 안 돼. 아, 공 굴려줘야 됩니다. 운동장에선. 김범태 서브. 네, 삼 단 A킥. 칠 대 육. 자, 찬스볼 삼봉. 자, 이 단으로 가야 됩니다. 이 단. 아, 네. 자, 이 단 구사해야 됩니다. 이 단. 김태현 강진구 배터리. 찬스볼 이 단. 팔 대 육. 다시 김범태 서브. 자, 하이 서브. 자, 김범태 우수비 잘 낚아챘습니다. 아, 이런, 이런, 이런. 달래야 됩니다. 공 하나씩. 이십일 점 단판. 팔 대 칠. 성동우리 서브. 자, 언더 서브. 리시브 갖고 가야 됩니다. 아, 이런. 아, 네, 운 좋습니다. 지금. 네, 성동우리 지금 우수비가 조금 약한 것 같아요. 구 대 칠. 자, 지금 강진구 세타 토스 정비해야 됩니다. 김범태 서브. 네, 하이 서브. 조정한 리시바, 리시브 잘 갔어요. 최영도, 정영교, 네, 김태현 잘 받고.
자, 성동우리 세타, 몸이, 몸이 빠른 친구입니다. 네, nice 에이에스. 자, 김태현. 자, 잘 잡았어요. 네, 다시 가운데 뚫었습니다. C킥. 자, 십 대 칠. 자, 안축 가볍게 잘 찼습니다. 자, 힘 빼고 저렇게 차야 됩니다. 김태현. 자, 다시 김범태 서브. 한 점 더 올리면 코트 교체합니다. 십일 점. 십 대 칠. 앞서고 있는 강북 삼봉. 아, 네, 발코. 정영교, 발코. 십 대 팔. 성동우리. 서브. 자, 하이서브.
이 코트 이 경기 관내 이 부 사 조 우리플랜 대 스타 A, 스타 A 대 우리플랜 이 코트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.
김동혁. 자, 리시브 와서 가야 됩니다. 강진구가 또 삼 단입니다. 아, 네. 비씨킥. 김태현 안축. 비씨킥 좋습니다. 십일 대 팔. 자, 코트 교체합니다. 잠시 쉬어갑니다.